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스튜디오에서 뵙네요.
네. <laughs>
<laughs> 오늘 행간 오랜만에 가지고 오신 주제는 뭐예요?
네, 요즘 주민등록번호가 더 이상 내게 아니다. 공공재다. 뭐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참 웃지 못할 우스갯소리. 예.
예, 그만큼 개인정보 유출이 아주 심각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정부가 이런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다음 달 공개할 주민번호 개편안의 대체적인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예, 예.
이 주민번호 개편 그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동안 참 한다, 안 한다, 말만 참 무성했는데 일단 안이 나왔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어떤 식으로 개편한다는 겁니까?
이 안을 국회 안전행정위원회 여당 간사인 조원진 의원이 이제 다음 달 안행부가 개편할 개편안의 내용을 미리 입수를 해서 공개를 했는데요.
그렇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주민번호를 그대로 사용할 거냐 말 거냐 이겁니다.
지금 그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주민번호.
네네.
예.
이런 논점에 따라서 네 가지 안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예.
잘 들어보십시오. 이 첫째, 이미 공공재가 된 주민번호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개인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이 부분인데요. 개인정보를 담고 있지 않은 새로운 번호를 하나 더 주면 되지 않을까? 이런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의 내 주민번호는 그대로 두되 다른 번호를 하나씩 더 주자.
네. 네. 하나 더 얹어주자. 그러면은 그 번호를 사용하면 주민번호 유출이나 이런 위험을 좀 회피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고요. 하지만 이제 3억 7천만 건 이상 유출된 주민번호를 어떻게 계속 그냥 사용하느냐? 이런 이제 반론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떻게 그냥 두느냐.
예, 그럼 찝찝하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은데, 그래, 그럼 기존의 주민번호를 폐기를 하고 새로운 주민번호를 하나를 더 부여를 해주자. 이게 이제 두 번째 방안입니다.
아. 예.
그럼 세 번째 방안은 뭐가 되겠습니까?
뭔가요?
아무리 새로운 주민등록번호를 주면 뭐 하느냐. 또 유출되면 또 똑같은 거 아니겠느냐.
어느새 한 10년쯤 지나면 또 지금과 똑같은 상황이 될 거다.
네, 맞아요. 그래, 그러니까 그러면 새로운 주민번호에 주민증 발행번호를 하나 더 얹어주자.
아하.
이제 이런 방안이 하나 있을 수 있습니다.
다 약간 약간씩 변형되는 거군요. 그러니까 1번에서 2번으로, 2번에서 3번으로.
네네, 맞아요. 예.
아.
그러면 주민번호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고 개인정보가 들어있지 않은 주민증 발행번호만 사용을 하면 개인정보 유출이 줄어들지 않겠느냐 이런 건데요.
예, 예.
근데 이것도 불안하다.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주민등록번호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네 번째는 이참에 주민등록번호를 아예 없애버리자. 주민증 발행번호라는 것만 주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주민번호는 없애고 주민증 발행번호만 주자.
예, 주민증 발행번호라는 거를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일련 번호를 하나씩 그냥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종의 여권번호 비슷하게요.
네네, 맞아요.
그건 뭐 주민번호 주는 거하고, 아, 차이는 개인정보를 담고 있느냐 안 담고 있느냐.
특별한 개인정보를 담고 있지는 않고요. 예, 예.
지금 우리가 막 생년월일 들어있는 거 이런 식이 아닌 걸로 새로 주자.
아, 그런 거 아니고요. 예, 맞아요.
복잡하네요. 그러면 뭐 제 느낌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왠지 이 주민번호 체계 자체를 허물지는 않는 방향, 이 방향으로 방점은 찍힌 것 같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도 그런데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많은 안을 꺼내놓을 이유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안행부의 고민을 이해 못할 바는 아닌데요.
예.
왜냐하면은 기존의 주민번호를 다 없애고 새로운 번호를 만약에 준다. 그러면 한 5천억 가까운 비용이 든다고 하고요. 한 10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고 행정적으로도 엄청난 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지금 없애는 것보다는 보완하는 방안 쪽이 좀 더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안행부가 다음 달 중에 공청회를 열어서 열린 자세로 의견을 수렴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지만 속마음은 주민번호 체계 자체를 무너뜨리는 데는 조금 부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러니까 1, 2, 3, 4번 안 중에 아예 주민번호 없애는 안이 있긴 있지만 그쪽에 방점이 찍힌 건 아닌 것으로 보인다.
네, 예. 네, 맞습니다.
이 말씀이세요.
<clears throat>
근데 주민번호를 이 체계를 그대로 둔 채 개인정보 유출을 막을 방법이 있겠는가. 이런 의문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게 핵심인데요. 거의 제가 볼 때는 불가능에 가까워 보여요. 우리나라에서는 시체말로 주민번호 하나면 사람도 바꿀 수 있잖아요.
맞아요. 정말
전혀 엉뚱한 사람도 만들 수 있어요.
맞아요. 예.
주민등록번호 생성기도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주민번호 13자리를 보면 다 알 수 있는데요. 앞에 6자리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는지 적혀 있잖아요.
정확히 나오죠?
맨 앞자리 그 다음에 7자리가 있잖아요. 또 그 앞자리가 1이면 남자, 2면 여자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
2000년 이후 출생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는 3, 여자는 4 이런 번호가 부여가 돼 있습니다.
4. 그렇죠.
그 다음에 오는 번호, 출생신고를 처음 한 지역이 어딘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아, 처음 한 지역.
네.
태어난 곳.
네. 그러니까 태어난 곳하고도, 그렇죠. 태어난 곳에서 출생신고를 대부분 하게 되니까요.
그렇죠.
전국 3,700여 개 읍면동에 고유 지역 코드가 다 있는데 그 네 자리가 붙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뒤에 한 자리, 그 지역에서 몇 번째로 출생신고를 했느냐 이런 건데요.
예.
대부분 한 지역에서 출생신고 그날에 아는 사람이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한 5 이하 번호를 받게 됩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1 아니면 2 아니면 뭐 그래요.
네, 지금 그 번호 갖고 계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대충. 저도 그러네요. 예, 예. <laughs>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한 자리, 이건 검증 번호인데요. 앞에 12자리 숫자가 1년대로 이렇게 쭉 번호가 정해지면 일정한 공식에 따라서 마지막 번호가 자동으로 부여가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공식대로라면 정말 웬만한 정보를 주민번호만 보면 다 얻을 수 있네요.
그렇죠. 그 사람이 언제 어디서 태어났고 뭐 몇 번째로 출생신고한 사람인가지 다 나오니까 그 동네만 찾아가면 그 사람 정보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 사람에 대해서. 것까지. 외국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민감한 개인정보를 담은 번호를 국민 개개인에게 다 부여해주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하다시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주민번호 체제에 워낙 익숙하기 때문에 이거 없으면 세상 무너지는 것처럼 사실은 생각하는 사람 많거든요.
예.
범죄가 득실득실할 것 같고 이런 느낌. 근데 외국은 없이도 돌아가요?
그렇죠. 없어도 멀쩡하게 다 잘 있습니다. 일본에는 주민표 코드라고 하는 게 있고요. 미국은 사회보장 번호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번호가 있는데 이건 그냥 무작위 번호입니다.
예.
개인이 뭐 특별한 개인정보를 담고 있지 않고요. 이 번호도 극히 제한적인 공적 업무에만 사용이 됩니다.
예, 예.
우리처럼 뭐 인터넷 사이트에서 막 번호 요구하고 이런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아하.
스웨덴이 가장 비슷한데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생년월일과 성별 구분이 가능한 번호를 부여해주긴 하지만 이것도 공공 분야에만 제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아예 번호라는 건, 그러니까 뭐 거기 정보를 담았든 안 담았든 나에게 번호를 붙이는 순간 그 번호가 유출될 가능성이 크니까 그거 말고 마이핀 같은 새로운 인증수단 사용하자라는 안도 있잖아요.
네. 근데요, 마이핀 요즘에 인기가 있지만 마이핀 사용하려면 아이핀이 필요하고요.
예.
아이핀이 있어야 하면 주민번호가 또 필요합니다.
결국 주민번호 있어야 돼요. 그것도?
<laughs> 결국 주민번호 체계로 다시 되돌아가게 되는 건데요.
아하.
결국 문제는 주민번호를 그대로 유지할 거냐 말 거냐의 쟁점인 문제로 다시 되돌아가게 되는 거니까 이참에 만약에 혁신적으로 바꾼다고 하면 주민번호 자체를 폐기하는 방법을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유, 고민이 이게 간단히 해결될 고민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여러분들께 4개의 새로운 안 던져드렸습니다.
네.
고민해보시죠. 김성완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